뭐 친한 친구든 한 사람이랑 대화 오래 하게 되잖아요. 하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프사가 안 보이게 되긴 하는데 처음 대화하는 사람 뭐 만약에 번호를 처음 받아서 저장을 했다 이랬을 때 어, 그걸로 그
음, 프사부터 스캔하죠.
음.
사람의 이미지를 파악하게 되잖아요.
맞아, 맞아.
그쵸.
보통 어떤 걸 선호해요? 어땠을 때 이미지가 좋더라?
전 없는 거.
네?
<laughs> 없는 거.
카톡 프사가 없는 거예요?
프사가 없는 거요.
아무것도 없는 거요? 왜요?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뭐 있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상한 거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상한 건 뭔데요?
허세 가득한 것들?
아,
그, 그게 싫어요.
아, 좋은 것보다 저는 싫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응.
싫은 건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뭐 자동차 자랑,
음.
아, 그거 진짜.
시계 자랑.
시계 자랑,
맞아. 시계랑 지갑이랑 <laughs> 차 안에서 찍은 거.
뭐 이렇게 아, 너무 싫어요, 진짜.
맞아.
아니, 나는 오히려 그런 게 감성적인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차에서 찍은 사진 이런 거, 이런 게 감성적인 느낌이라면, 아, 이 사람 이런 감성이구나 할 텐데.
로고.
어, 그런 허세는 싫고, 또 웃긴 짤 같은 거
로고가 있어요.
아,
돌아다니잖아요.
아,
음.
짤.
거기에 만약에 욕설이 들어있다거나, 뭐 특정인을 비하하는 느낌이라던가 이러면, 어, 뭐지?
아.
근데 저 생각해봤는데 약간 뒷모습? 남이 찍어준 자기?
아, 어, 나도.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 남이 찍어준 자기는 제일
응. 응.
저는 남이 찍어준 전신 사진.
좋을 것 같아요.
응,
어, 저도 전시
너,
응,
일단 다 스캔해야 되니까.
너무, <laughs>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아니면 뒷모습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응. 뒷모습 괜찮은 것
아니면 그 커피잔 이렇게 들고 있는 이런 얼굴.
같아요.
그러니까
어, 맞,
어.
뭔가에 몰두하고 있는.
응.
어, 맞네.
그러니까 정면을 안 쳐다본
응, 응.
어.
사진.
근데 막 보정 너무 많이 했거나 딱 보면
뽀샤시, 뽀샤시.
아,
막, 어, 방금 얼굴 보고 헤어졌는데 이 얼굴이 아니던데 이런 느낌.
그 얼굴 빡샷 이런 거는 좀 별로.
어, 그런 건 별로. 그리고 나 강아지 사진도 좋아해.
음. 어,
어,
어, 맞아.
저도요.
어.
애완동물이랑 같이 찍은.
맞아.
다정해, 다정한 것 같고.
음. 그리고 뭔가 부럽고 그냥 강아지랑 찍은 사진들 아니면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사진
음.
음.
좋아해.
그게 아무리 설정샷이라고 해도 같이 있는 거 보면은 되게 호감도가 올라.
응, 맞아.
어, 맞아.
아, 그리고 보면은 남자들 별로 신경 안 써서 그런지 몰라도 히스토리 보이잖아요. 뭐,
아,
아.
아,
그 옛날 여자친구의 흔적이라든지, 뭔지.
어, 저 담배 사진.
어,
그, 그러니까 연기가 폴폴 피우는, 그러니까 손에 들고 있는 사진.
아,
그거 조금 혹시 찍, 아.
그것도 약간 허세인가?
아니, 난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얼굴 빨개. 나 그런 적 없어.
네, 그러니까 아 놀래시길래. 어 근데 그런 사람도 있던데요. 담배나 술 있잖아요. 그 양주 잔 이런 거를 이렇게
아,
그런 거는 피해야지.
확대해가지고.
아, 허세 아니야, 허세?
아, 그리고 남자인데 그 여사친이 되게 많아 보이는 사진들 있잖아요.
음.
음.
아,
단체 사진인데, 어, 남자 둘에 여자 여덟 명이라든지.
여자가 더 비율이 많을 때. 어, 맞아. 그런 사진 본 적 있어요.
응, 응. 그런 거 보면, 아, 이 사람 좀 피곤하겠다, 이런 생각.
맞아.
만약에 누군가한테 번호를 줄 일이 생겼다면 이런 거 알아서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요.
그쵸.
아니면 항상 정리되어 있다든지.
어, 이런 거. 이게 지금 연령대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정치 <laughs> 관련해서
아,
그런 사람.
한쪽 특정 성향을 드러내.
아,
아니, 이게 근데 삼십 대인데 나는 실제로 그 사람 봤어요. 근데 그걸 드러내는 배경사진이고, 아, 뭐지?
음.
정치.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청원? 청원 홈페이지 그런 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
오. 이게 정치가 나랑 맞다면 괜찮은데 나랑 반대 성향이 드러나거나 아니면 막 허경영 <laughs> 막 이런 거.
음.
저는 그 약간 활동장에 액티비티 사진 올린 사람도 좋아요. 여름에 바닷가에서 뭐 그런 액티비티 한 걸,
아. 서핑?
서핑 진짜.
예, 그런 거 한다거나, 아, 몸을 보려는 건
음.
패러글라이딩.
아니고, <laughs> 그냥 그런 활동적인 그런 게 좋다.
어, 그러면 헬스 이런 건 어때요?
어, 아, 근데 헬스는
헬스.
아, 몸은 싫어요.
별로예요.
복근.
헬스는 아니야.
아니, 몸은 아닌데 이게 벤치 그런 거.
어, 네, 그런, 헬스장은 아니야.
저도 헬스장은 아니었죠. 그러면 저랑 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의외의 취미 생활 같은 거면 되게 좋을 거.
꽃꽂이?
십자수.
피아노, 피아노.
어, 피아노 악기를 다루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매력이 증가되겠죠.
오.
아니면 아까 양주 싫다 했잖아요. 와인 고르고 있고 이런 모습은 어때요?
어, 어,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술을 막 이렇게 강조해서 보이는 것보다는 자기 보이는 거 대신 이제 카메라 안 쳐다보고.
근데 우리 여행 사진 많은 거 좋더라.
어, 맞아.
어.
여행도 좋아.
이게 자기 사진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여행지 이게 많은.
그러면 여행 좋아한다는 사람이니까.
음. 그래서 이게 프사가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 많은 것들이 드러나잖아요. 우리도 다 프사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 성격이나 성향 같은 걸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상한 거 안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자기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취미생활 이런 거 다양하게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싸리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아예 안 하는 게 나아.